우리 신명기서 13장 6절로 우리 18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곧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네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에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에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을 다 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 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다 함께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우상을 믿자고 이렇게 자꾸 제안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행할 것인가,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6절에서 11절까지를 보면 특별히 가족들이 그런 유혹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가족이나 친구들이. 그 가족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인데 그 가족들 중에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다른 신들을 우리가 섬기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위를 돌아보니까 저들도 경건이 있고 저들도 어떤 말씀이 있고 지혜가 있는데 우리 저 신들도 함께 섬기자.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뭐 하나님도 섬기고 또 저 신들도 믿고 그러는 게 좋지 않겠나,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죠. 근데 가족 중에 어떤 이가 그렇게 유혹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7절 보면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이렇게 유혹한다는 거죠. 이런 유혹이 있을 거라는 말입니다. 뭐 이런 게 없을 거라면 말하지도 않을 것이고 그것이 아주 미약한 것이라도 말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그런 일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가족들의 유혹은 강력한 겁니다. 가족들의 말을 그게 아무리 옳지 않다고 해도 내가 안 듣겠다 이렇게 딱 거절하기가 쉽지 않아요. 특히 부모가 자녀들에게 우상을 섬기자 이렇게 말하면 부모들이 이 가부장적인 세계에서 고대 시대에 부모의 말을 누가 거스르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평생토록 자기 부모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유교를 믿는다든지 불교를 믿어서 너는 꼭 불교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너는 꼭 유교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유언까지 한 부모도 있는데 그런 부모의 말을 이렇게 거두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죠. 그러니까 가족은 굉장히 그 유혹이 강력한데 그런 가족들이 유혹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 왕도 나중에 하나님 앞에 변절하는데 신앙을 왜 변절합니까? 그 수많은 아내들이 애굽에서도 오고 모압에서도 오고 뭐 아람에서도 오고 그 수많은 아내들이 자기 우상을 섬기고 있는데 우상 성전을 하나 지어주십시오. 그럼 지어줘야 되고, 우리 특별한 절기가 되니까 가서 당신은 하나님을 믿지만 나를 위해서 우리 신에 가서 좀 절을 합시다. 좀 절을 하고 제사를 드립시다. 이렇게 사랑하는 아내가 자꾸 얘기를 하니까 그거 들어주다가 솔로몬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나중에는 하나님 앞에 거짓된 우상을 섬기는 왕으로 변질되지 않습니까? 그런 유혹이 가족을 통해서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우상에 약한가? 계속 우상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이스라엘이 망한 것도 우상 때문에 망한 것인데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에 약한가?
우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준 게 아무것도 없는데, 뭐 애굽에서 바로의 손에서 구원해 주신 것이 우상입니까? 아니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홍해를 건넌 것도 우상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은 것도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고, 불과 구름 기둥으로 광야길에서 보호해 주신 것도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왜 자꾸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숭배를 하려고 저렇게 마음이 나약해지는가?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구약성경 출애굽기부터 계속 읽어보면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데 그렇게 하나님 큰 능력을 보고도 왜 자꾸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는가? 이런 질문이 자꾸 나오게 되거든요. 왜 그런 겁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삶도 살펴보면 뭐 그들과 비슷한 것 같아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과 우리들 자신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참된 변화와 성숙을 이루어가는 삶 가운데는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내 삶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우상에 잘 가까이 가지 않죠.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으면 우상의 유혹에 빠지기가 쉬운 거예요. 다시 말하면 믿음이라는 것은 쉬운 게 아니라는 걸 말하는 거죠. 여러분, 오랜 시간 교회를 다녀도 잘 변하지 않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상숭배에 그렇게 쉽게 빠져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오래 믿어도 변하지 않는 성격들이 있거든요. 습관들이 있거든요. 왜 안 변합니까? 그걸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은 내가 살지 않겠다, 이 결단이 없거든요. 그러므로 똑같은 거예요. 어떤 부분에서는 조금 변했는데 더 중요한 부분에서는 변화가 되질 않아요. 그런 거나 하나님이 아무리 홍해를 갈라주고 이스라엘 나타나셔서 십계명을 주고 만나와 메추라기 주고 반석에서 물을 내고 그거 다 봐도 우상한테 나아가는 마음과 뭐 다른 게 있습니까? 비슷한 거거든요, 이게 다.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아, 이들도 이렇게 되는 게 이해가 좀 되죠, 사실은. 어떤 잘 아는 지인이 저에게 그런 말을 해줬습니다. 80세가 다 넘으신 어머님들인데, 요새 80세 넘으신다고 해도 여러분 건강하시잖아요. 예전에는 이제 꼬부랑 할머니였는데 저희 어렸을 때에는, 지금은 그런 분들 별로 없습니다. 80세 돼도 아주 정정하시잖아요. 근데 80이 넘은 평생 하나님 믿고 살아왔던 그 권사님 어머니들이 서로 모여서 얘기를 하는 걸 들었는데, 서로 죽음이 두려워서 죽음이 너무 두려워서 그 죽음이 두렵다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 모습을 보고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아니, 평생 교회를 다니고 좋은 교회를 다니고 큰 교회를 다니고 그렇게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했던 그 어머니들이 모여서 80이 넘어서 하시는 말들이 죽음이 두려워서 벌벌 떠는 얘기를 하고 늘 건강 얘기만 하고 그런 것들이 자기가 보기에 너무 힘들다는 거죠. 믿음이 도대체 뭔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도 죽음 두려워할 수 있죠. 그렇지만 죽음을 너무 두려워한다면, 벌벌 떨 정도로 그 하나님이 부르시면 내가 가겠다 이런 마음이 안 든다면, 너무 두렵다면 우리의 믿음과 구원을 돌아봐야 되죠. 정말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자인가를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숭배에 대한 유혹에 빠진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잘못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다른 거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못 믿으니까 자꾸 이 사람 저 사람 찾아가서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다라는 확신이 없으니까 줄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죠. 정치가들도 어떤 사람들도 다 힘 있는 데 줄을 서서 거기에 이제 서 있다가 나중에 또 정권이 바뀌면 또 달라지고 이런 삶을 사는 거 아닙니까? 또 하나, 왜 우상을 향해서 나아갈 때 자꾸 우상을 향해 나아가는가? 우상은 자기가 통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상이 뭐 말을 합니까? 여러분? 뭐 불상이 말을 합니까? 조그만 제가 바알 신상을 보니까 아주 엉터리 같이 생긴 바알 신상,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발굴이 되는데 뭐 저런 거에 대해서 절을 하고 그랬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우상이 좋은 게 있어요. 내가 통제할 수 있어요. 내가. 우상은 우리에게 말을 하지 않아요. 하나님처럼. 그러니까 내가 통제할 수, 내 마음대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상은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말도 못합니다. 따라서 자기 생각에서 우상을 통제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말이 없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살아도 말이 없어, 우상은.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시잖아요. 우리의 양심을 통해 말씀하시기도 하고 성령을 통해 말씀하시기도 하고 우리가 죄를 지면 선지자를 보내어 말씀을 전하기도 하시고 가만히 있질 않으시거든요, 하나님은. 그런데 믿음이 없다면 이런 하나님의 은혜의 간섭을 싫어하게 됩니다. 싫어해요, 이런 간섭을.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인도합니다. 거룩한 백성. 그러나 우상은 거룩에는 관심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상 자체가 이미 죽은 것이고 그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돌조각이고 나무 조각이고 그저 금조각이기 때문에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따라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어떠한 방해도 없이 너 거룩하게 살아라, 너 살인하지 말라, 넌 탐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이런 말을 안 하잖아요. 자유죠. 그러니까 아무런 간섭 없이 자기 만족을 위해 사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죄책감이 생기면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우상 앞에 제사상 크게 차려놓고 내가 이 정도 차렸으니 나를 용서해 주겠지. 또 자기 만족을 가지고 그게 살아가는 거죠. 따라서 우상은 자기 정서를 위로하는 대상이지 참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따라서 믿음이 없으면 우상으로 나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자기가 통제할 수 있는 우상. 그런데 여러분, 인간은 자기 만족이나 쾌락으로 충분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충분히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아예 만들어 버리셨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창조할 때부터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만 행복하도록, 만족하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거든요. 그런데 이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말을 청종하라, 들으라, 순종하라, 지켜 행하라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이유가 그 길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상을 섬기라는 이 유혹을 하는 어떤 가족, 그런 가족, 그 아주 중대한 죄잖아요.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거니까 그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8절에서 9절 죽이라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신명기서에 보면 죽이라 이렇게 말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을 떠나자고 하는 자는 가족이든 아내든 뭐 다 죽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을 오늘날에 그대로 적용하면 큰일 납니다. 이거 고대 시대에 있는 것이고 헌법 자체가, 율법 자체가 이스라엘의 헌법이기 때문에 헌법으로 돼 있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는 다원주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불교인도 있고 이슬람인도 있고 힌두교인도 우리 주변에 살고 그리스도인도 살고 이런 데선 이 말씀은 다른 뜻입니다. 신약에 가면 달라지잖아요. 서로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러나 이 고대 시대 헌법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인 이 시대에서는 그들은 죽여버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단절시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염되기 때문에. 12절에서 18절은 동일한 내용인데 가족이 아니라 한 성읍이 우상을 섬기면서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을 떠나게 우상을 섬기자고 말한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그 성읍 전체의 주민을 죽이고 가축도 죽이고 빼앗아 차지한 물건들은 너희들이 탈취하지 말고 다 불살라라. 다 불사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읍 자체도 다시 건축하지 마라. 그저 무더기로 쌓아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17절 중반에 보면 그렇게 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상숭배에 대해서 하나님이 매우 강력한 처벌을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 우상숭배가 하나님 떠나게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떠나게 하는 매우 강력한 유혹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문제고 영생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쁨과 감사와 평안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는데 우상은 경쟁과 다툼과 두려움 가운데 살도록 이끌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저 예수는 귀신 들려서 그 귀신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이 뭐라 그러세요? 사람에게 죄를 지은 것은 용서받을 수 있는데 성령을 거스리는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 앞에도 용서받을 수 없는 죄가 있는데 그 죄가 뭐라고요? 성령을 향해 하나님을 향한 죄인 것입니다. 그게 뭐죠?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죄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삶에 적용하면 우리는 우상을 믿는 자가 아닙니다. 직접적으로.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죄를 지을 수는 있어요. 우상의 역할이 뭐죠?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죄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길을 막아버릴 수도 있어요. 그것이 직접적인 우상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것은 우상의 역할과도 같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싸우다가 경찰차가 오고 이런 모습. 미국에서는 아주 경찰차가 교회 앞에, 분열하는 교회 앞에 그냥 5대씩 서 있고 경찰들이 강대상 앞에 서 있어요. 막 성도들이 강대상에 올라오고 어떤 교회, 그러니까 설교 못하게 만들고 막 그러니까 경찰들이 강대상 앞에 한 5명이 서 있습니다. 그러고 예배를 드려요. 그러니 여러분, 청년들이 그걸 바라보며 교회에 남아 있겠습니까? 다 떠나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서로 말하면서, 하나님은 용서하는 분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라고 말하면서, 기도할 때는 거룩하신 하나님 이렇게 말하면서 행동은 정반대로 하잖아요. 하나님은 정직하게 살려고 하면서 정직하지 않잖아요. 서로 사랑하라고 하면서 서로 미워하잖아요. 수군거리잖아요. 그걸 바라보면서 누가 하나님을 믿습니까? 자기들도 믿는 하나님을 지키지도 못하는 자들이 그걸 하나님을 믿으라고 얘기할 때 누가 믿겠어요?
교회 가서 그렇게 행동하는 부모를 보면서 교회를 가겠어요? 청년들이, 자녀들이? 안 가죠. 요즘 청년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말과 행동이 다르면 돌아서는 사람들이에요. 정직하지 않으면. 이율배반적이기 때문에. 언제 감동을 받습니까? 속과 겉이 똑같아서 헌신하는 사람들. 그들을 바라보면서 롤모델로 삼지 않습니까? 그걸 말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성도들을 시험 들게 만들 수 있어요. 떠나게 만들 수 있다고요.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지 않고 그 반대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게 우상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18절을 보면 모든 명령을 지켜 하나님 앞에 정직하면 이같이 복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정직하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겉과 속이 일치되어야 한다. 정직해야 된다. 정직은 하나님의 성품이죠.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성품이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그게 신앙이거든요. 하나님이 정직하시면 나도 정직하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이 거룩하시니까 나도 어쨌든지 부족하지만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애쓰고 기도하고 싸워가면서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 삶, 정직한 삶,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참 부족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려고 하는 삶, 이게 신앙의 삶이고 믿음의 삶이기 때문에 그 삶을 싸워나가 승리해서 이런 정직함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것인데, 그런 삶을 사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특별히 우상을 섬기지 말라. 우리는 우상은 섬기지 않습니다. 직접적으로 어떤 상에 절하지도 않고 다른 종교를 믿지도 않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 속에 언젠가 고집이 생겨서 완고한 마음이 생겨서 오히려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시험을 줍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그 넓으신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정직하심과 의로우심을 따라가지 못하도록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시험을 주어서 더 깊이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그 순간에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우상과 같은 일을 우리가 행할 때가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오늘도 정직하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은 거룩하니 거룩하라고 항상 말씀하시는데, 사랑의 주님, 우리가 믿는 바의 도리에 합당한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서 우리의 믿음의 삶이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났을 때에는 10년 전보다는 훨씬 다른, 20년 전과는 많이 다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죽음에 이르게 됐을 때는 하나님의 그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해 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늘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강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